자, 안녕하세요, 생물도감입니다. 오늘은 여기 보이시는 논 옆에 둠벙이 왔는데 여기 다흑님이 소유하고 있는 논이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서 오늘 다흑님과 그리고 유튜버 힛뜨님과 이렇게 다 같이서 어떤 생물들이 있을지 또 봄을 맞이해가지고 다양한 생물들이 나왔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함께 탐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수심 얼마나 돼요?
일 미터 한 오십 정도?
일 미터 오십?
네네.
아, 충분하지.
아니요? 뭐 몰라요.
오, 깊, 깊어 깊어. 지, 지금 여러분들 한 발짝 왔는데 이 정도거든요?
견딜만하게 깊어요.
그래?
네네.
아, 바닥이 완전 뻘이라 미꾸라지 같은 것도 진짜 많겠다. 못 나오진 않겠지, 여기 막 발 빠져서.
이쪽이 많아요. 이쪽이 미꾸라지 많아요.
어, 생물도감님 키가 몇이에요?
저 백팔십삼이요.
백팔십삼인데 저 정도면 나는 잠수하는 거 아니야?
잠자리다.
아, 나 무서워서 못 들어가겠는데? 어, 이거 엄청 빠진다. 뭐 나와요?
어이, 뭐야? 두, 두꺼비, 두꺼비.
어, 이거 뭐야? 두꺼, 두꺼, 두꺼비, 두꺼비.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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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미꾸라지 나왔다.
바로?
응.
우와. 근데 여기 너무 깊은 거 아니에요?
자, 오늘 이 미꾸리랑 미꾸라지들 혹시 많이 잡으면 요거로 추어탕을 한번 해, 해줘 볼까 합니다. 어우, 잠자리 수채가 왕잠자리 수채 같은데 수초마다 거의 다 붙어있네. 자, 바닥이 뻘이기 때문에 이렇게 뻘을 약간 뜨듯이. 그래. <laughs> 어이, 깜짝아. <laughs> 나 이렇게 놀래냐. <laughs> 나의 개구리가 너무 싫어. 야, 이거 추어탕 해먹기 글렀는데? 자, 요건 이제 도롱뇽 알인데 저 개구리 알하고 다르게 이렇게 튜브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자, 이런 것들도 원래 포획하면 안 되기 때문에 발견하면 그대로 이렇게 놔주세요. 자, 보통 미꾸라지가 이렇게 논 옆에 이렇게 물 받아 놓은 곳이라고 해야 되나? 요런 곳에 또 많아요. 여기도 한번 뒤져보도록 할게요. 어? 뭐가 움직였는데? 오, 역시
거기 좀 나와요?
미꾸라지 한 마리 잡았다.
아, 나 미꾸라지 잡아야 되는데?
약간 흙을 같이 뜬다는 생각으로.
약간 끝까지 같이 뜨는 건가?
응. 오, 잡았다. 미꾸라지.
얘 그건가요? 각다귀유충?
어, 맞아 맞아. 야, 어디에?
혹시 이거 넣어줄 수 있나요? 각다귀유충? 여기 안에다가.
못 만져서? 네. <laughs>
어, 이거 좋은데요?
여기 다흑님이 드렁허리가 여기 많다고 했거든요. 오늘 보여주시는 거죠?
드,
여기요?
응.
드렁허리 어떻게 생긴 거예요?
약간 뱀장어랑 네. 미꾸라지랑 뱀이랑 섞여있는 혼종 같은 느낌이에요.
섞여 있어요?
어휴, 깜짝아. <laughs> 나 이게 팔딱팔딱 뛰는 게 너무 무서워.
그 되게 작은 조개 있잖아요.
아, 산골조개?
네네, 그 많아요.
그게 여기 있다고?
엄청 많아요.
지금 다흑님이 여기서 이것저것 많다고 하는 것들이 다 안 나오고 있거든요?
나오기 나오면 진짜.
아직까지 믿을 수가 없어요. 실뱀장어 잡던 생각이 나는데 이거?
아, 걔네들도 좀 있으면 시즌 아니에요?
어, 맞아.
오, 뭐야?
오!
여러 마리 나왔는데요?
작은, 어, 작은 게 되게 많네?
어, 아, 빠진다.
아, 아, 다 나갔다.
뭐, 뭐 나왔어요?
아, 빠졌다.
작은 거 네 마리.
근데 어디 갔어요?
다 빠져나갔어. <laughs> 자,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얇은 조그만 수로잖아요. 이런데 무슨 물고기가 있겠냐 싶겠지만 이렇게 하면 나와야 되는데. 자, 물고기가 나왔죠? 자, 거의 실뱀장어 수준의 미꾸라지가 나왔는데 오늘 큰 게 안 보이네요. 아직 좀 일러서 뻘속 깊이 있는 것 같기도 해요. 당연히 여기가 진짜 포인트라고요?
네.
아,
다 포인트라 그러는데 다 안 나와.
아니, 겨울이네. <laughs>
어, 뭐가 많이 움직인다.
네, 많아요, 여기요.
아까부터 많다 그런 것 같은데. 자, 드렁허리를 꼭 잡아봅시다. 여기서. 여기 되게 깊어 보인다.
여기 많이 깊어요.
많이 많이 깊다고 진작 얘기해주지.
아니, 깊다고.
<laughs> 수심이 어느 정도 나오나요 여기는?
이 미터 가까이 나오죠.
아, 이 미터. 어, 그럼 안 되겠다.
이게 다, 이거 두꺼비 알 아니에요? 두꺼비 알?
맞아요, 맞아요. 여기도 여기 튀어나온다.
어, 이거 두꺼비 알 튀어나온다.
응. 자, 보시면 수컷이 암컷의 복부를 이렇게 꽉 잡고 있죠. 오, 수컷 두 마리가 붙었다. 자, 이런 식으로 배를 압박해가지고 이렇게 알들을 나게 자극을 하는 거예요. 이게 지, 길다란 게 두꺼비 알이거든요. 요거 요거 요거. 그러니까 개구리 알은 약간 포도송이처럼 돼 있는 거에 반해서 이게 약간 이게 뭐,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어, 이거 불량식품 같은 느낌이에요.
응. <laughs> 이게 길다랗게 줄처럼 돼 있어요, 두꺼비 알은.
불량식품. 신기하게 생겼다.
음.
도롱뇽 알은 좀 짧잖아요, 근데.
도롱뇽 알은 이제 길다란 대신 땡글땡글 말려 있고, 얘들은 이렇게 직선 형태로.
음. 엄청 많네, 여기.
네, 엄청 많아요. 몇만 개씩 나니까.
와.
근데 두꺼비가 진짜 한두 마리가 아닌 게 여기도 있고, 보시면 여기도 요것도 짝짓기 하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여, 여기도 있어요, 여기.
네, 여기도 짝짓기 하고 있고.
지금 다 바쁘네.
네.
<laughs>
자, 여기 보시면 요건 송장 헤엄치기라는 곤충인데 요거 맨손으로 만지면 큰일 납니다. 요거 이게 진짜 그렇게 아프다는데 안 쏘여봐서 모르겠어.
진짜 아프대요.
예.
그 물노린재들이 다 아프다고.
야, 진짜 왕잠자리 수채가 엄청 많아요. 지금 뜰채질 한번 할 때마다 이거 봐. 와, 저희 한 번에 이만큼 나온 거거든요.
엄청 크다 새우.
새우 나왔어요, 새우?
어, 새뱅이.
새우 필요하세요? 밑에 그 인- 포인트 있는데?
<laughs> 아니, 아 괜찮습니다.
바로 여기요.
<laughs>
이제, 이제 안 믿기 시작했어. <laughs>
자꾸 포인트 있다고 그러는데 가면 없어.
아니 이 날씨에 뜰채로다가 <laughs> 미꾸라지 잡는 것 자체가 문제예요. <laughs> 이건 제
인정.
<laughs>
잘못이 아니라니까요.
인정, 인정. 오! 깜짝아, 도롱뇽이다.
한번 보여주세요. 이거 도롱, 이거 파충류 같아. 이거 파충류 같죠?
양서류. 네.
양서류. 아,
네, 도롱뇽은 여러분들 이제 종류에 따라 보호종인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다 포획 금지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방생해주세요.
자, 가세요. 자, 오!
오!
있어요?
야, 좋아, 좋아, 좋아.
오! 여기가 포인트네.
야, 미꾸라지 이렇게 힘들게 잡을 일인가? 오, 있다, 있다, 있다.
홀속으로 좀 나가라.
오, 크다.
어, 두 마리네?
오, 여기 포인트네.
포인트네.
우와. 생물 유튜버하고 사 년, 삼 년 됐나? 삼 년 동안 미꾸라지 잡고 감동받은 거 처음이에요.
<laughs> 오, 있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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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와.
어, 이 정도 사이즈는 돼야지.
잠깐만요. 잡았어, 잡았어. 두 마리. 야하. 있다.
와, 있다, 있다. 여기 포인트 맞네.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오, 오! 두 마리. 어, 커.
오! 이거 같은데?
아, 있다. 어, 있어, 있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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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갈까?
가자. 자, 오늘 몇 시간 한 거죠, 이게? <laughs> 셋이서?
네 시간 정도 한 것 같은데.
자, 여러분들 네 시간 동안 성인 남자 셋이서 삽질도 하고 뭐 족대질도 하고 뜰채질도 하고 완전 생쇼를 했는데 이만큼밖에 못 잡았어요. 그래서 이거 먹기에는 참 애매한 것 같고 요거는 방생을 해줘야 될 것 같거든요. 그래도 여기 거의 굉장히 큰 거 요거 생물도감님이 잡은 건데
<laughs> 확실해요?
<laughs> 거의 뭐 장어급.
내가 잡은 것도 있는데 알비노, 알비노 어디 갔지?
알비노 어딨어?
<laughs> 알비노 어디 갔어? <laughs> 아니었나봐요.
여기 보시면 요런 왕잠자리 수채인데 요런 게 굉장히 많이 보였고, 장구애비, 장구애비랑 그 송장 헤엄치기는 안 만져.
왜요? 얘 물어요?
아, 써요. 자, 여기 논에는 다흑님이 뭐 가재라던가 드렁허리 또 굉장히 많은 생물들이 실제로 있다고 하는데 좀 따뜻해지면은 다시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그럼 이 친구들을 살려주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진짜 아깝다.
여러분들 추어탕은 사서 드세요.
추어, 추어탕을 사서, 사서 먹는 걸로?
이사, 이상하게 살려주시네. <laughs>
잘 가라.
손 떨려.
너무 고생 많이 하셔서.
아, 맛있다.
역시 추어탕은 사 먹어야 돼.
음. <laughs>